안녕하세요. 액괴사랑 점토사랑입니다.
내 얼굴 보여? 안 보이네.
오늘은요, 쿠키버터님과 제가 베이비돌, 이건 토들러돌이라고 하는데요.
궁금한 게 있었거든요. 처음에 와서 오셨을 때는 내 같은
좀 작아요. 오늘은 저희가 양말로,
얜 메리다예요.
얘는 베이비돌이고 얘는 토들러돌이라고 하네요.
베이비돌이고요. 아, 배그대 보고 있어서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그 사고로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진짜 완전 대박 간단한 걸 만들 건데요.
저는 돌아가지
원피스.
가위만 필요해요. 가위하고 양말.
양말.
죽어야 했어요.
자,
어떤 아이요?
먼저
저한테 처음으로
여기 밑에 보라 색깔 보이시죠? 여기를 잘라주시면 돼요.
선물을 준.
여기 이렇게 선을 맞춰서 잘라줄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선을 맞춰서 한번 잘라볼게요. 안 잘려. 되고 있어요. 된다.
완전 잘 되는데요?
이게 완전 원피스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선물입니다. 제가 직접 그린 거예요. 그날 타고 오셨던 거 저 위에 하늘에 떠 있었잖아요. 달처럼.
됐다.
다 잘랐어요.
이렇게 잘랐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잘 안 잘려.
나으리는
근데 여기 앞뒤 여기 뚫려 있구나.
진정 저승사자이십니까?
네, 그러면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쿠키버터님이 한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자르고 있어요.
잘 안 잘려서.
그런데 정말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아, 괜찮아요. 이 정도.
네, 이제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12년 전에
네, 이렇게 입혔는데요.
들었죠?
진짜 쌍둥이 같잖아요.
네가 아빠다.
어! 얘는 좀 뱃살이 있어요. 그래도 되게 이쁘죠? 얘는 좀 토들러돌이에요. 좀 작아요. 이렇게. 네, 그럼 지금까지 액괴사랑 점토사랑과
쿠키버터였습니다. 안녕!
안녕!